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곤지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진짜 몇 달 만에 촬영하는 것 같아요.
몇 달 만에 또 뭐를 촬영을 하나요, 오늘?
네. 한동안 우리가 안 했잖아요, 몇 달 동안.
뭐를 안 했죠, 저희가?
사주 맞추기.
<laughs> 공포의 사주 맞추기. 못 맞추면 어떡하지?
아니 뭐 너무 정확하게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그냥 나오는 대로.
네, 노력하는 곤지.
네.
네, 그러면은 네, 오늘 보시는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알려주시겠어요?
67년생이고요.
67년이요.
4월 13일.
4월 13일.
네. 성은 장씨입니다.
장씨.
네.
정미생 양띠. 남자분이세요?
네, 남자분이에요.
근데 이분 사주 자체를 봤을 때는 권세 있는 집안, 그러니까 벼슬 높이 하던 집안에 태어났습니다 하는 운이에요. 그리고 내 사주 자체에 내가 임금 앞에 놀라고 하는 운때가 많이 강합니다 그랬거든요. 임금 앞에서 놀라고 하는 사주를 가졌기 때문에 이분은 지금 옛말로 임금이지만 지금 말하자면 국정이죠.
음. 음.
국정 같은 데서 이제 내가 좀 이런 권력 입시, 좀 움직이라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이분의 지금 동태를 봤을 때는 좀 나란 일에 관여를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운이고요. 뭐 정치인인가? 뭐 정치인인가? 응, 하는 운이고요.
네.
그리고 이분 자체가 집안이 좋으신 건지 금전의 운도 많고 명예, 명성, 권력, 권세 이런 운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태어났고, 사실 이분만 두고 봤을 때는 크게 모자람은 없습니다. 지금 와서 내가 아쉬울 것도 크게 없고, 내가 이번에 정권 바뀌면서 이분이 좀 수혜를 받으셨는지 운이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올해 운년 들어서면서부터 이분이 운은 좋은데 이분만 두고 봤을 때는 괜찮은데 이분 사주에 한 가지 흠이 있네요.
흠이 있어요?
흠이 있네. 뭐 금전이라던가 이런 성격적인 거 이런 거를 다 떠나서 이분 사주의 흠이 뭐냐면 궁금하시죠?
네.
안 궁금하신 것 같은데요?
궁금해요.
이분 사주의 흠이 뭐냐면 이분은 자손의 복이 없어요.
음.
뭐 결혼도 잘해서 뭐 자기가 일궈냈고 자기가 지금 상황을 또 꾸려냈고 머리도 똑똑하고 되게 명색하신 분이라서 이분은 자기 자체로 문제가 없는 자식 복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분 내 행실이 아니라 이분이 뭐 정치라던가 아니면 또 이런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걸 하신다면 자손 때문에 내가 패가망신할 일이 있다. 이런 운때가 좀 강합니다. 그랬거든요.
아, 자식 때문에 폐가망신까지 할 수도 있어요?
패가망신할 일이 있죠. 그러니까 패가망신을 할 수도 있고 지금도 근데 내가 봤을 때 자식 때문에 머리 아파야 돼, 이 사람. 머리 골치 아파야 돼. 망신수가 있어요. 자손 때문에.
이분이
이분은 다른 거는 떠나서 지금 내가 있는 자리도 좋고 다 좋은데 자손의 망신수가 너무 많아서 골머리 많이 아파야 되고, 근데 이게 지금 올해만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는. 계속 예전부터 자식 때문에 머리 아팠고 골치 아팠고 한 게 이분이 지금 어느 자리에 계신 분인지는 모르겠으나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올라오면서도 그렇고 더 수면으로 떠오르는 격이 좀 많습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자식 단속 잘못하시다간 자식이 행동한 게 내 행동으로 번질 수가 있고, 나는 깨끗하고 뭐 이렇다고 자기 자신을 아무리 내세우더라도 자손 때문에 그게 옥의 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분은 자식에 관해서는 단도리 참 잘하셔야 되겠어요.
장제원 씨 사주거든요. 정치인. 지금 비서실장.
아, 정치인 맞지? 운 좋고 앞으로도 정치 생활이라는 게 앞으로도 있는 분이에요. 있는 분인데 여러모로 있어서 자식 단도리는 잘하셔야 된다. 근데 제가 아까도 잠깐 언급을 했듯이 이게 단편적인 일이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머리 아프겠다. 좀.
앞으로도 속썩이나요, 그분은?
앞으로도 속썩일 거예요.
앞으로도?
근데 내가 봤을 때 아들도 대중 앞에 나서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굳이 뭐 나서야 되나 싶어. 잘 먹고 잘 살면 되는데. 누군진 모르겠는데 그러네요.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시청자 여러분, 3대가 부자 되세요. 안녕.